아, 힘들어.
빛이 안 나.
얼마 남지 않았어. 좀만 더 힘내서 봐. 구독 구독 구독해줘.
요.
안녕. 섭땡이네. 안녕하세요. 섭이는못말려의 조섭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해볼 일단 좋아요하고 구독하고.
엉뚱한 실험은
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, 제가 평상시에 일상생활 하다가 좀 궁금했던 점을 메모장에 적어놨었는데, 바로 이 컵라면하고 이 봉지라면 둘의 양이 똑같은지, 그리고 면발의 길이가 일치하는지 궁금했습니다. 정말 쓸데없죠? 일단 이 컵라면 가격은 1100 몇십 원이에요. 그리고 이 봉지라면은 900원이에요. 컵라면이 좀 더 비싼 이유가 아무래도 이 컵라면 용기 가격하고 편리함, 그리고 이 봉지라면은 봉지에만 들어있고 끓여 먹어야 되는 귀찮음, 그래서 거기서 한 200원 정도 차감이 된 것 같은데, 이 둘의 면발의 길이가 똑같은지 오늘 제가 한번 요거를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, 똑같은 봉지라면인데 너구리 같은 경우는 면발이 좀 더 통통하잖아요. 그래서 이 신라면하고 너구리하고 비교를 했을 때 어느 게 더 면발의 길이가 더 긴지 그것도 실험을 해볼 겁니다.
묻고 더블로 가.
바로 시작해 볼게요. 물을 끓여줄게요. 네, 이렇게 가스레인지를 동시에 3개를 켜보는 건 또 처음이네요. 아, 그리고 지난번 리치 영상에서 신라면이 일본 제품이다, 이 시국에 무슨 신라면이냐 라는 댓글들이 좀 있었는데, 이거 한번 짚고 넘어가죠. 농심이 과연 일본 기업인지. 일단 초록창에 검색만 해봐도 농심은요 일본 기업이 아니고 한국 기업이라는 게 팩트입니다. 한국 자본으로 세워진 지분 100%의 한국 기업이고요. 왜 일본 기업이라고 오해를 받냐면 롯데 회장하고 농심 회장이 형제지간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피가 섞였다는 이유로 뭐 일본 기업이라서 불매운동을 해야 된다 이러는데, 그리고 이 봉지만 봐도 대한민국 대표하는 이 하승민 씨께서 모델을 하셨는데 이게 일본 기업이겠냐고요 여러분들! 아이고 떠들으라고 제발! 물이 끓고 있으니까 면을 삶아주도록 할게요. 자, 너 들어가시고 컵라면도 삶아줄게요. 너구리는 보시면 면발이 상당히 두꺼워요. 아, 맛있겠다. 다이어트 중이라서 라면도 못 먹고. 하지만 저는 365일 아가리 다이어터기 때문에 먹지 않겠습니다. 안 물어봤다고요?
안 물어봤다 요다야 이야이야요.
자, 이제 면발을 차갑게 식혀줄게요. 자, 그 다음에 너구리.
너구리는 돈만 있으면 돼.
확실히 근데 너구리가 면발이 두꺼워서 그런지 양이 적어 보인다.
안 물어봤다 요다야 이야이야요.
자, 그 다음에 마지막 봉지 신라면. 네. 자, 이렇게 세 개의 면을 다 삶아줬고요. 요게 컵라면, 그리고 이게 너구리, 그리고 이게 신라면 봉지입니다. 일단은 너구리 저기 빠지고 저기 주방 끝에서부터 한번 면을 펼쳐볼게요. 자, 그 전에 이 어마무시한 맹수를 방에다 잠깐 두도록 하겠습니다. 면발을 다 집어먹을 수 있기 때문에.
방에 있어. 봉지라면부터 시작할게요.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. 먹는 걸로 장난치면은 지옥 가서 그걸 다 먹는다는 얘기가 있죠. 저는 아마 지옥 가서 이걸 다 먹을 것 같아요. 이거 생각보다 길이가 엄청 나올 것 같은데요? 저희 집 방바닥을 보면은 줄이 있거든요. 이 줄에 맞춰서 지금 나열하고 있어요. 와, 점점 노하우가 생기고 있어. 이게 면발이 완벽하게 일자로 이렇게 펴지는 게 아니라서 그냥 꾸불꾸불한 건 좀 감안해주세요, 여러분들. 이거 제가 고데기로 다 일일이 필 수는 없잖아요. 와, 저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했는데 아직도 이만큼이나 남았습니다. 아, 갑자기 후회된다. 내가 이걸 왜 한다 했지? 이 면발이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밀가루라 그런지 끈적끈적거려요.
안 물어봤다 유다야.
불어가지고 지들끼리 서로 엉겨 붙어요. 상당히 귀찮은 작업이네요. 두 줄 완성! 했는데도 이만큼이나 남았습니다. 갑자기 후회돼요. 여기까지 한다는 거. 아, 뭔 면이 이렇게 많아. 원래 이렇게 많았었나? 먹을 때는 순식간이었는데 뭐 이렇게 많냐? 아, 내가 생각해도 너무 어이없어 이거. 유튜버 아무나 하나, 유튜버 아무나 하지. 드디어 끝이 보인다!
유튜버 개나 소나 다 한다지만 나는 개수만도 못한 바보야.
아, 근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봉지라면이잖아요. 컵라면 면발은 더 얇은 데다가 더 잘 뚝뚝 끊길 텐데 정말 앞날이 깜깜하네요. 끝! 끝냈어요. 이 라면 한 봉지 이렇게 면발을 펼치는데 걸린 시간은 45분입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쭉. 힘들어. 여기 보시면 면발이 뚝뚝 끊긴 거 부스러기들은 이렇게 나열했거든요. 정확하게 일자로 펴서 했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구부러져 있어가지고 그 구부러진 거하고 펴졌을 때를 감안해서 이렇게 조금 띄엄띄엄해서 나열을 했습니다. 자, 한번 재봅시다. 줄자 길이의 맥시멈이 6m인데 지금 살짝 모자라거든요. 여기를 수석 매직으로 체크를 해둘게요. 자, 그리고 이따가 줄자를 다시 안 쓰기 위해서 스타트점하고 파이널점을 체크를 해둘게요. 나가자라 여의봉! 오, 깜짝이야. 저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6m 37이에요. 총 6줄이고 추가적으로 50cm가 더 있어요. 6m 37 곱하기 6 플러스 50cm니까 계산이 안 되냐? 계산기 쓰기 귀찮으니까 산수 잘하는 여자한테 물어볼게요.
여보세요?
보람아, 6m 37 곱하기 6 플러스 50은 몇 cm냐?
아, 진짜 뭐라고? 38m 72cm.
이래서 산수 잘하는 친구가 있으면 좋다니까. 몇 cm였죠 방금? 아씨, 나 진짜 머리, 아, 나 진짜 멍청인가봐. 다시 전화해야지.
여보세요?
야, 보람아, 내가 전화 끊자마자 까먹어서.
왜? 38m 뭔데, 뭐 하는데?
아, 나중에 봐. 신라면의 봉지라면 길이는 38m 72cm입니다. 적어놔야겠다. 또 까먹기 전에. 자, 그럼 이거 치우고, 자, 그 다음에 너구리 면발 해볼게요. 여러분들 엄청난 노하우를 알았어요. 이 면에다가 찬물을 부어놓으면은 면발이 달라붙을 일도 없고 면과 면끼리 아주 잘 떨어집니다. 그걸 왜 이제 알았을까, 섭아? 넌 역시 멍청해. 너는 진짜 공부 안 하고 유튜버 하길 잘한 것 같아, 섭아. 확실히 너구리면이 좀 더 탱탱해서 그런지 신라면보다 좀 더 잘 말려요. 아유 허리야, 아유 허리야. 만약에 농심에서 제 영상 보셨으면은 앞으로는 라면 봉지 뒷면에다가 면발 길이도 써놓으세요. 자, 너구리면도 끝! 너구리 같은 경우는 신라면하고 똑같이 스타트점하고 파이널점을 정해서 나열을 해봤는데 세 줄 나왔습니다. 자, 면발들을 보시면은 신라면 면발하고 다르게 너무 탱글탱글하고 이렇게 꼬불꼬불해요. 최대한 피려고 노력은 해봤지만 안 펴져가지고 대략적으로 이것도 펴졌을 때 어느 정도 길이가 나올지를 감안해서 이렇게 조금 띄엄띄엄 나열을 했고요. 아무튼 너구리는 이렇게 세 줄이 나왔습니다. 6m 37 곱하기 3은 전화로 물어봐야지.
싫어.
물어봐!
싫어.
6m 37 곱하기 3은?
19m 11cm.
자, 마지막으로 컵라면을 재보도록 할게요. 면발 굴러가요! 야, 이거 면발의 먼지를 다 제거해주네요.
Don't try this at home.
아까보다 15분 단축했어요. 역시 모든 일은 하다 보면 는다니까? 참 이 사람이라는 게.
뭘 하든 간에 교훈은 얻는다니까. 아무리 쓸데없는 짓이어도 교훈을 하나 얻어가잖아.
컵라면 면발 쉽지 않습니다. 힘들어. 아, 이제 더는 못하겠어. 이거 하면서 하나 더 꿀팁을 얻었는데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그냥 한 번 할 때 6줄씩 가면은 좀 덜 힘드네요. 이게 뭐라고 내가 이런 노하우들을 전파하고 있는 거지? 아! 끝이 안 나! 얼마 남지 않았어. 좀만 더 힘내서 봐. 끝! 끝났다! 해냈다! 해냈어! 조섭이 해냈다! 해냈다! 해냈어! 조섭이 해냈! 아, 허리 아파. 자, 컵라면 면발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8줄 하고도 반줄이 더 있었습니다. 일단 길이를 재볼게요. 나머지 반줄이 362cm니까
54m 58cm.
오케이! 끝났다!
네, 도움이 컸다고 적어라.
자기소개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트위치 스트리머 라먼니입니다.
자, 그러면 컵라면이 54m 58cm. 자, 그럼 종합적으로 봤을 때 컵라면 1등, 신라면이 2등, 너구리가 3등이에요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컵라면 면발이고 이게 봉지라면 면발인데 이 노란 게 봉지라면이에요. 두께 차이를 보시면은 별 차이 없네? 그럼 컵라면 사 먹는 게 더 이득이네? 200원 더 내고 두 줄 반을 더 먹는 거잖아. 이건 몰랐네. 자, 그 다음에 이게 너구리 면발이고 이게 봉지라면, 신라면 면발인데 이건 두께 차이가 한 2배 정도 납니다. 자, 봉지 신라면의 길이는 38m 72cm니까 반올림 해가지고 39m라고 칩시다. 그리고 너구리면은 19m 11cm. 대충 그럼 19m라고 치면은 39m하고 19m면은 20m 차이가 나는데, 뭐 면발 두께로 따졌을 때는 먹는 양은 비슷한데 길이로 따졌을 때는 신라면이 훨씬 더 우세했고요. 그리고 컵으로 된 신라면하고 봉지로 된 신라면을 비교했을 때 컵라면이 54m 58cm가 나왔으니까 반올림하면 55m라고 칩시다. 16m가 차이가 나네요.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누가 이런 걸 생각하면서 먹어? 자, 이 밖에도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정말 쓸데없는 짓인데도 한 번쯤은 궁금해봤고 한 번쯤은 생각해봤던 것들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힘든 거 시키지 마요. 제가 그 4년 전에 몸이 아니라서 참 몸이 쑤시네요. 삭신이 쑤시네. 아무튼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, 댓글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우린 다음에 만나요. 안녕, 섭바. 뭐해? 안돼! 안돼! 어느 세월에 이걸 다 치우냐. 영상 하나 찍기 너무 힘들다. 유튜버 아무나 하나 어느 누가 쉽다고 했냐.